안녕하세요. 시와인생입니다. 잘 지내셨지요? 엄마가 날 낳으실 때부터 이렇게 칠십사 년을 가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젖먹이 때부터 한 해 두 해 시간은 가고, 자라면서 또 한 해 두 해 시간은 가고, 학교에서 그렇게 한 해 두 해 시간은 가고, 젊을 때는 사랑도 하랴 취업도 하랴 그렇게 시간은 가버리고, 결혼하고 나니 많은 생활의 시달림 속에 남편의 자식 챙기느라 속절없이 세월은 가고, 이제 나이 들고 보니 여기저기 아픈 곳 많아 고통 중에 세월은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 기쁜 일도 행복한 일도 많았기에 지금까지 보낸 세월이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는 이 시를 쓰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 제목, 간다. 연두색 풀잎이 물에 떠가고 바람도 잎새에 스쳐간다. 꽃 피면 같이 웃고 꽃 지면 같이 울던 열아홉 시절은 방황 속에 가고, 뜨거운 여름 태양 저만치 물러가고 꿈이 영글어 가는 소리 들려오네. 가을 단풍 한 잎 두 잎 떨어져 가고 시린 가슴 부여안고 덩달아 나도 간다. 스무 살 아들은 어느새 군대에 가고 엄마 마음 아들 뒤를 따라서 간다. 내가 가는 인생길도 세월 따라 가고 발걸음 하나하나 자욱 남기고 간다. 사라져가는 소중함이 있기에 새롭게 다가오는 귀중함도 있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가시는 길에 후회 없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